지그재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지그재그다.
아닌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가자.
직접. 됐다! 나이스! 됐다, 됐다. 그러고서
와, 무슨 씨, 몽골 전사야? 어?
왼발 거기 가 있어. 나이스. 오, 나이스.
이제 누나들 앞에서 쳐야지. 오, 쩡어른.
왼발 잘 가네. 나이스. 당겨! 됐다! 나이스! 됐다, 매달려, 매달려.
세 번?
오.
오, 장난 아니네.
손 붙여 잡아. 한 번 더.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손 못 잡고.
오, 됐다.
오.
오른손부터 가자. 오, 나이스. 버텨.
여기서 손이 반대로 되는 거.
그러니까 손이 반대로 되네.
그러고서
와, 무슨 씨, 몽골 전사야? 어? 와, 대박이다. 와, 진짜 멋있다.
이렇게 어렵게.
무슨 영화 찍는 줄 알았어. 와, 대박.
엑스맨. 손이 반대로 되는 거.
그러니까 손이 반대로 되네.
그러고서
와, 무슨 씨.
하나 더 위. 그렇지.
오.
됐다. 아니, 아니야. 왼쪽으로 이동하지?
왼쪽?
어, 왼쪽으로 지그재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지그재그다.
아닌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가자!
<laughs> 직진! 아니야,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위로 한 발 올려봐. 어.
그래?
어.
오, 되네.
봐봐.
근데 저기서 어떻게 가?
벽을 써. 벽을 밀어. 어.
어, 됐다.
아!
어, 안 돼, 안 돼, 떨어지지 마.
어.
어, 됐다.
아!
어, 안 돼, 안 돼, 떨어지지 마. 지그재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아니.
내가 보여주지. 지그재그로 가는 것 같다.
그대로 가면 너무 이상하게 될 것 같은데?
그런가?
해봐, 봐봐.
간다.
응.
발 저렇게 하고.
몸을 넘겨.
와, 밸런스 좋다. 오른발로 쭉 가라고?
어. 벽 밀면서 올라가.
와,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어, 됐어.
아!
더 올라가야 돼, 한 칸. 됐어, 나이스.
됐다! 됐다. 와, 씨, 무서워.
나이스.
와. 아, 멋있다, 멋있다.
깼어, 깼어.
아, 잘해.
어.
진짜 잘해.
어우, 저 팔 근육 봐, 저거.
그러니까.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와. 팔 더 올리자.
됐다.
하나만 더 올리자. 팔 한 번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오, 대박.
어, 한 번 더 가봐.
오, 됐다.
됐다. 어? 더 가야 돼. 발 없어. 손 갖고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손 가, 손 가.
어!
오, 씨. 미쳤다.
자, 아무 손이나 봐봐. 나이스.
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씨, 오른손 갈.
깼어. 아니. 어.
나이스.
야, 그거 하고 발을 넘겨봐. 발 바꿔. 또 끝까지. 안 달리나? 아니.
존나 무서운데?
아니, 근데 이게 벽이 좀
그냥 속 걸어도 될 것 같아.